<clears throat> 다름이 아니라 이게 약간 트레이드가 이제 종용이 됐잖아요. 트레이드가 종용이 됐는데 좀 각 선수들에 대한 프리뷰 같은 부분들을 하고 싶어서 한번 다시 녹화를 켜게 됐습니다. 일단 개미팀에 대한 구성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글래스 클리너의 리바운드 림 보호자라는 부분이 있죠. 일단 개미 선수 같은 경우는 일단 스팀 리그에서도 거의 원탑 센터였어요. 지금은 원탑 센터라고 불리기 살짝 명성이 모자라긴 하는데 그래도 썩어도 준치라고 일단 실력이 일단 좋아요. 일단 다른 건 몰라도 인사이드 수비나 그런 스틸 부분보다 이제 패스에 대한 그 눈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패스를 보고 그걸 캐치해내고 커트하는 능력이나 아니면 자기가 잡았을 때 커팅하는 패스를 주거나 아니면 상대적으로 빈 곳에 빼줄 수 있는 그런 패스 능력치, 패스 IQ라고 하죠. 그게 되게 좋은 선수예요. 어찌됐든 간에 로얄 개미팀에 대한 부분에서는 수비의 핵심이 일단 개미 선수부터 시작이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 그리고 준 선수도 준수한 수비력과 그리고 슛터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일단 여기서의 수비의 핵심은 페페로니와 이제 로얄 개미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페페로니 선수가 다른 건 몰라도 슛 터치도 진짜 좋은데 센터 출신이라서 안쪽 인사이드 수비나 그리고 이제 박스 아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진짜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비력에서는 절대 밀릴 것 같지가 않아요. 이 팀 자체가. 그러니까 이 팀 자체가 help 수비나 이런 부분에서 로얄개미나 페페로니 선수 두 명이 있음으로 해서 엄청 좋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엄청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준 선수가 락다운으로 나온다? 여기 슈터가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슈터가 없기 때문에 풀매도 없고, 그래서 임상파 선수가 무조건 sharpshooting playmaker로 나올 것 같고 글클 나오겠죠? 그리고 스빅 나올 거예요. 그 양쪽 사이드에 무조건 한 명 있겠죠. 짱 박혀 있어서 제가 봤을 땐 앞3 뒷둘 이런 형태로 가게 될 것 같아요. 글클이나 공격 전개 시에는 글클이나 스트레치 빅이 이렇게 나올 것 같고, 약간 제 예상으로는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페페 선수랑 아니지 인상파 선수랑 개미 선수가 이제 롤 2대2 게임을 하고 준 선수랑 이제 페페 선수가 2대2 게임을 해서 앞사 그리고 뒤에는 코너에 한 명이 가게 되는 앞넷 뒷 하나 형식의 진영을 공격 시에는 유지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일단 되게 강팀 같아요. 딱 보기에도 되게 균형이 잘 잡혀 있고 수비적으로나 공격적으로나 뭐 하나 부족할 게 없는 팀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다음 심태팀을 좀 볼까요? 일단 풀메가 없어요. 풀메 playmaking slasher가 있긴 하지만 풀메로 쓰기에는 약간 모자란 감이 있고, 소지섭 선수가 아직 신입임을 감안한다면 절대 playmaking slasher로 풀메를 볼 것 같진 않아요. 그러면 심태님이 보게 될 텐데, 그럼 다음 슈터를 볼까요? 그럼 소지섭님이나 아니면 데드로나님이 슈터를 보게 되겠네요. 센터는 무조건 손 선수가 보게 되겠죠. 손 선수가 보게 될 거고, 이제 코너에 있는 사람들이 누가 될까요? 뭐 장군님이나 아니면 베리핀 선수가 되겠네요. 수비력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손 선수가 정말 수비력이 좋기는 한데, 그거를 메꿔줄 수 있는 선수들이 과연 있는지가 가장 중요할 부분인 것 같은데, 장군님이 메꿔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페페로니 선수에 비해서는 살짝 모자란 감이, 무게가 좀 딸리는 부분은 부정할 수는 없어요. 베리핀 선수도 수비수가 있긴 하네요. 좋은 무기가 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따져볼까요? 1번, 그 다음 2번에서는 소지섭님, 3번, 3번이 되겠죠? 4번 장군님이 샤프림보나 샤프림보, 아, 이쪽은 조합이 상당히 좋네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쪽 팀을 봤을 때 누가 나올지 모를 것 같은 느낌? 일단 풀메가 이렇긴 하지만 슈터가 둘이에요. 슈터 둘을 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slasher를 둘을 놓을 수도 있겠죠. 여러 가지로 조합이 다양해서 되게 헷갈릴 수 있는 듯한 조합이 될 것 같기는 해요. 폭스팀에서는 아마 무조건 풀메를 보겠죠? 폭스님이. 그리고 하도도 선수는 내가 봤을 때 여기는 지금 채풀메가 있는 걸 최대한 살려야 될 것 같아요. 폭스님 팀을. 최대한 채풀이랑 포인트 포워드, 채프포를 최대한 살려서 내가 봤을 때 글크를 5번으로 넣는 것보다 샤프슈팅 리바운드를 5번으로 넣는 게 되게 좋을 것 같다. 거기에 빅벤님이 stretch four가까지 온다면 진짜 5아웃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 거기에 two lock다, lockdown defender랑 slash 수비수를 같이 간다면, 아니면 two-way slasher도 괜찮고요. 이렇게 간다면 정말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제가 선호하는 포지션들이 다 있어요. 폭스님 팀에는. 왜냐면 저는 항상 5번을 샤프슈팅 리바운드로 받고, 그 다음 two lock다가 있는 게 전 진짜 수비적으로 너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저씨님 수비 못하시는 거 아니고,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스틸을 너무 많이 노려서 그 오픈을 많이 노린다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스틸 때문에 오픈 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 부분만 좀 보완하면 정말 좋을 것 같고, 근데 준다 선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락다운을 제가 체포포로 상대를 해봤는데 수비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슈터치도 살짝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고 이 부분에서 약간 미스가 될 수는 있겠네요. 근데 일단 slasher 쪽으로는 하도수 선수가 진짜 좋아요. 하도수 선수가 요즘에 좀 slasher 쪽으로 좀 이렇게 약간 떡상하고 있다라고 볼 만큼 괜찮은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저의 예상으로는 이제 채플 아니면 포인트 포워드로 나올 것 같고, 글클은 솔직히 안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샤프림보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채플, 체포포의 그 궁합이랑 샤프 리바운드의 궁합이 너무 좋아. 거기에 솔직히 락다운 디펜더랑 slashing 수비서가 이제 포인트 가드잖아요. 여긴 스몰 포워드지만 여기에 일단 똥배지 있잖아요. 여기에도 똥배지 있고 코너 똥배지, 양쪽에 사이드에 가 있어도 괜찮단 말이죠. 거기에 뭐 slasher도 마찬가지고, 빅뱅님 stretch four로 나온다면은 뭐 센터를 둘을 뺀다니까 빼버리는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채플이 진짜 활동 영역이 엄청 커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수비에서도 준수하고 공격에서도 진짜 준수하다. 그리고 다음 농알모 팀. 솔직히 농알모 팀이 저렴하게 다 알짜를 갖고 왔어. 개인적으로. 밸런스적으로는 나쁘지 않아. 농알모 빼고. <laughs> 농알모 빼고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권 선수가 포스트를 그렇게 못하는 편도 아니에요. 슈터치가 예전엔 별로 안 좋았는데 지금도 괜찮고, 이거를 5번으로 놔도 되고 4번으로 놔도 되고, 솔직히 스트레치가 많기 때문에 이 최고의 포스트 득점원을 놓고 5아웃을 한다면 난 되게 좋을 것 같아. 5아웃 할 수 있나요? 내가 봤을 때. 그럴 거면 리바니님을 빼야지 5아웃을 할 수 있네. 내가 봤을 때 리바니님을 빼야지 5아웃을 할 수 있구나. 아니면 5아웃을 못하네. 이게 하나의 흠이 될 수 있겠네. 이게 만약에 리마니 선수가 과연, 근데 리마니 선수를 빼기엔 너무 아까워. 개인적으로 솔직히 실력적으로나 여기 있는 다른 분들보다는 더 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게임도 오래 하셨고 수비적인 부분이라 아니면 뭐 help defense나 이런 부분에서 이제 더 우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빼내긴 살짝 아쉽겠죠.
용성님이 솔직히 최고의 sharpshooter로 나쁘지가 않아. 너무, 너무 나쁘지가 않고 너무 좋아. 솔직히 오히려 너무 좋고, 슬랭키님도 솔직히 락다운 디펜더 갖고 온다? 수비력 너무 좋아요. 솔직히 지금 게임을 많이 안 해서 그렇지만 만약 하게 된다면 1인분 이상의 몫을 하게 될 것 같고, 준영님이 솔직히 그렇게 뭐 게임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네. 일단 몽비님 팀을 볼까요? 다음은 일단 그러면 농알못님 프리뷰를 봤을 때는 일단 풀메가 없으니까 무조건 샤프 풀메로 나오겠죠? 거기에 5번을 봤을 때는 slashing 포스트 득점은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오히려 슬래시 포스트 득점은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 이꾼이 4번으로 나올 것 같고, 용성님이 제가 봤을 땐 슈터로 나올 것 같아요. 그 중에 이제 슬랭킹님, 아 솔직히 여기 완전 적인데? 이렇게가 완전 적이네. 밸런스가 되게 좋네 보면. 아니 솔직히 샤프슈터를 가지고 용성님이 수비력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되게 제가 챔퍼4로 상대를 해봤는데 나쁘지 않아서 되게 좋았어요, 수비가. 그런 기억이 있기 때문에 밸런스적으로 되게 좋다. 하지만 농알못의 리딩에 이의를 제기한다. <laughs> 과연 농알못이 전원을 커버할 만큼의 그런 리딩을 보여준다면 진짜 막강한 화력을 발휘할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몽빈팀 한번 볼까요? 몽빈팀의 playmaking 슛 기회 창출 나쁘지 않아요. 몽빈팀 솔직히 이게 94라서 overall takeover만 켜진다면 3점도 다 꼬라박고 때려박을 수 있고 진짜 괜찮거든요. 지금은 챔프4를 많이 하는 편이죠. 솔직히 리그에서는 챔프4가 좋은 것 같아요. 키가 크기 때문에 리바에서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수비에서도 솔직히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슈터로 누굴 놓을지를 되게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 가인님을 놓을지 니슨이를 놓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약간 갈릴 것 같고, 오히려 제가 봤을 때 없다. 센터가 없네. 센터가 국장님밖에 없네. 왜냐면 투풀메도 솔직히 요즘 조합에서 나쁘진 않거든요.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투풀메도 나쁘지 않고 양쪽에서 2대2 게임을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각이 나오긴 하는데 솔직히 샤프슈팅 수비수를 포기할 수는 없겠죠, 절대로. 그러면 니슨 선수나 아니면은 가이 선수가 어떻게 나올지 여기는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봤을 때 확실한 슛, 일단 확실한 풀메가 있긴 한데 일단 글클에서도 나쁘지 않고 슈터적인 부분에서 slasher, 수비수, 밸런스는 잘 맞을 수 있겠는데 팀워크, 그러니까 전술 연습이 되게 많이 필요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합도 많이 맞춰보고, 살짝 진짜 전체적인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돼야 좀 좋은 경기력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이런 폭스팀 같은 팀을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폭스팀 같은 팀을 만나게 되면 수비가 진짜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 여기 아저씨님이나 이제 아시아님이나 폭스님이나 이제 하더더님이나 수비가 진짜 나쁜 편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도 평균 이상이 된다고 본단 말이야. 그랬을 때 여기서 이거를 막을 수 있을지를 모르겠어, 개인적으로. 그래서 약간 진짜 팀플레이가 되게 중요한 팀이 돼야 될 것 같아. 이게 개개인의 그런 것보다 이게 시너지가 얼마만큼 발휘되는지에 따라서 진짜 우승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집중력 싸움이니까 우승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다음 캉테 선수, 캉테 팀 쪽을 한번 볼게요. 쌍바 선수 솔직히 안 해봐가지고 일단 논외로 칠게요. 해보지를 않아가지고 모르겠어. 만두야 뭐 무빙이 너무 좋아. 무빙이 너무 좋고 슛을 쏴야 될지 안 쏴야 될지를 잘 알고 있고, 다만 가끔 자기가 안 풀릴 때 너무 오랫동안 볼을 끌고 무리한 슛 남발하는 경우가 있어. 근데 그게 무리한 슛이 뭐냐면 살짝 이제 약간 뭐랄까 사거리 이 거리에 대해서 약간 벗어난 그런 경우에 슛이 좀 많은 편이라고 보면 되죠. 이거 그리고 캉테 선수 채플맨을 신청했는데 락다운으로 돼 있는데 이거 잘못된 것 같고, 강백호 선수가 일단 신인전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지만 만약에 리그에서 그런 활약을 보여줄 수 있는지는 솔직히 의문이고, 민선 선수도 솔직히 의문이야. 푸네스는 뭐 나쁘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하고, 주축은 이렇게 둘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 가지고는 살짝 약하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약하지 않을까. 근데 상바 선수가 캉테님이 데려온 분이라고 하시는데, 만약에 스포츠 게임이나 아니면 공간의 이해도나 winning mentality 같은 부분들이 강하다면 솔직히 실력은 엄청 빨리 늘 것 같기는 해요. 개인적으로 되게 많이 늘 것 같고, 이게 최대한 변수가 될 것 같고, 모든 사람들이 아마 잘 많이 안 해봤을 거야, 이분이랑은. 그렇기 때문에 변수가 될 것 같고, 민성님이 슈터치는 좋은데 수비력에서는 어떨지 모르겠네. 호네스님도 뭐 수비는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강력한 우승 후보는 누구다? 박조조가 봤을 때는 밸런스적으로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 강력한 유력은 개미팀이나 아니면 아저씨님 팀인데, 폭스님 팀인데, 그래도 좀 아키들을 봤을 때는, 각 개개인별의 아키들을 봤을 때는 폭스팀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근데 뭐 리그 1주차가 지나고 난 뒤에는 아키 변경권이 또 팀에게 주어지니까 그걸 잘 활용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각 팀별의 프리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